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쇼티비쇼입니다. 오늘 제가 좀, 마이크를 착용을 좀 했거든요. 네. 오케이. 그럼 제가 오늘 좀 클래시 오브 클랜이래. 익숙해져 클래시 로얄 생방송 해볼 건데, 네. 클상 모으기 해야죠. 오랜만에 클상 모으기. 네, 클상 또 떴으니까 클상 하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저희 클랜에서 1등? 1등이죠? 네. 1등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도 하기 위해서인데 일단 하도록 하죠. 이게 마이크 낀 거랑 안 낀 거랑 확연한 차이가 날 수도 있는 게 생방송으로 나가는 거고 다른 거는 좀 그냥 뭐 편집해서 딴 방송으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. 와, 정글 아레나 9 이거 6레벨 대 7레벨 졌다 이거. 아니 뭐 혼자서 어떻게 하게 지금 이 상태에서. 형님이 독이라도 뿌려준다. 에바덱이다. 망했다 망했다.
짱.
아, 이거 토네이도로 좀 어그로를 끌으려 했는데 화살을 쓰자 일단. 와, 한 방에 다 간다 이거. 좀 학원 있을 시간대죠 지금? 그럴 때 시작해서 그런가? 시원해.
나는 5살 때부터 피아노 쳤어. 천재였지. 뭐였지?
어차피 이번 진 거야 어차피.
모짜렐라인가? 모짜렐라부터 피아노 아닌데. 영재였지. 맞다. 영재였.
어차피 이거 이번 판은 졌어 이거. 그냥 하지마 하지마. 안 해도 돼.
도사
<clears throat> 이게 낫겠지? 잘하면 이기겠다. 지금 저희 팀이 좀, 팀 편성 봐. 왜 이거지? 아니야. 첫판. 맞아. 첫 판을 꼭 잘해야 된다는 보장은 없어. 맞아, 맞아. 첫 판을 꼭 잘해야 된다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. 근데 머리 이상해. 첫 판은 그냥 뭐 무난하게. 이거 내 동생한테 밀리는 건 아니겠지? 저기 내 동생. 지금도 하고 있는데 동생 화면 좀 보여드릴게요. 저희 동생 화면.
아, 비켜. 내가 보급판이야.
<laughs>
와!
토네이도로 어그로. 지금 최케빈이 서브나우티카를 너무 안 해. 역시 스트레스 풀 때는 딱 서브나우티카를 해야 되는데. 타워 하나 나가나요? 오케이, 나간다. 나 혼자만의 의지로. <laughs> 나 혼자만의 의지로? 와, 진심 이거 오늘 이거 잘하면 망할 수도 있겠는데? 진심 방송에 못 올라갈 수도 있겠다 이거. 또 너무 못하는 건 제가 또 못 올리죠.
오케이, 야, 애들 이거 지금. 와. 이것만 잘 막으면 우리가 이기는데, 지금 못 이기죠. 이거 못 이겨, 못 이겨. 잠깐, 이거 이기나? 그럴리가. 그치. 와, 저거를 여기다 쓰면 이기는 거였는데. 좀, 성의 있으시다, 성의. 저는 좀 화이아볼을 날리는, 화이아볼, 화이아볼. 화이아볼, 화이아볼. 화이아볼의 뜻이 무엇인지는 아시죠? Fireball, fireball은 화이아볼. 야, 방금 좋았다. 아, 방금 지어낸 거. 이야, 저기 잘하면 이기겠는데? 그냥 잘하면 이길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와우. 이거를 이겼어, 대박. 이걸 내가 이겼다. 오케이. 퀵매치 계속하도록 할게요. 아니, 와, 이거 아레나 11 퀄리티 봐. 아레나 11, 와, 대박이다. 최대한 모두들 다 엘릭스 11 좀 모으기 때문에, 최대한 엘릭스 모아야지. 그래서 토네이도가 나가면 안 되겠죠? 그래서 기사,
방송이
기발, 기사 발키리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방송이 하라고. 어?
아, 잠깐만.
빨랑이.
아니.
봐봐, 엄마 오잖아. 다녀오셨습니까?
아니다, 갔어.
엄마, 너 오늘 그 플로어볼 할 때, 너 오늘 그 내가 수비를 보도록 했거든? 근데 이렇게
이섭이 형이 휘조 형 발차로 찼대는데?
아니, 그 찬 거야. 내가 잘 찬 거야.
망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려봐.
이기면 대박인데.
오케이.
망쳤습니다. 제대로 망쳤습니다.
엄마, 나 먼저 못 갈게. 아니, 이거 좀.